어떻게 그래? 어떻게 그래?
오, 마늘.
마늘.
사람 많이 온다.
응, 사람들 많다. 여기 인기가 많은 집인가 봐.
왜 찍어?
귀여워서. 어때, 맛있어?
응, 약간 싱거워서 난 좀 이거 좀 먹으려고. 하나 먹어볼까?
먹어보고 마늘 맛 어떤지 알려줘. <laughs> 여기 마늘은 어때?
별로야.
진짜 너무 좋다.
음, 목적지도 없네. 진짜 멋있다.
와, 너 오른쪽에 혹시 볼 수 있으면 봐봐.
어.
어, 우리 저기다만 가보자.
가자.
음, 맛있어. 예쁘다. 전체를 다 저어야 된대? 따뜻해 보여. 아, 물이 한 병밖에 없었어?
응.
아, 여기 위에 있다. 총 세 병이네.
아, 그러네. 수영장은 아홉 시 반까지밖에 안 하네.
저녁?
응.
음, 그 전에 갔다 와야겠다, 오빠. 이거 쫄면이 비빔면 같다? 그치?
음, 맛있겠다.
응.
그 껍질은 나중에 밥을 해주려고 하시나?
그냥 사진 찍으면 없어요.
왜 또 동영상 찍?
아, 눈에 담으려놓고, 그치? 아, 너무, 너무 좋아서 기억하고 싶어서.
아, 진짜 좋다. 힘든 게 많아서 짬뽕이 더 맛있어.
응. 맛있을 것 같긴 해.
어머, 이거 글씨 쓰자.
가자.
<clears throat> 오빠 전혀 안 나오고 있는데 지금? 아, 방향이 됐다. 어, 지금, 지금 너무 예쁘다.
나네.
음. 어. 깜짝이야, 나 오빠 방귀 낀 줄 알았어. <laughs> 방귀 소리 아니지. 깜짝이야.
마을의 신강산이라 불러주고 있는 거제 해금강과 항상에서 외도 포탄이야 관광을 하실 분들
유람선이잖아. 이, 이거라고? 어, 관광이라고 써져 있네, 진짜.
아, 밑에까지 너무 잘 보인다.
진짜 깨끗해, 물. 가보셨어?
아니, 긴 거였다. 올리던데.
하나하나마다 신이 한 분씩 존재하여 이 마을을 지켜내려왔다는 전설과 더불어 삼신산이라. 자, 우리 왼쪽에 난간 위에 올라가 계시는 분 내려서세요. 자, 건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 안전이 주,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부터 자, 우리 손님 여러분들께서 배의 좌쪽으로.
너무 예쁘다.
그렇게.
상행 코스대로 왔네.
여기 지금 어디지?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
아우. 아, 어두, 다 왔다. 이제 카페 가자. 가자.
천문대 왔네.
뭐라 할 사람은 없겠다.
그래서 저기로 말씀하신 것 같아.
맛있게 멋있네. 뭐해?
와,
좋다.
멋있다.
어.
네.
응. 그래, 그런 날도 오겠다. 애기들 놀기 딱 좋다. 저기 막 미끄럼틀 같은 거는 뽁뽁이 어릴 땐 좀 무서울 것 같고 여기서 놀리면 되겠다.
이거 안 나? <laughs>
와, 멋쟁이다.
음.
어, 게임존이 따로 있네?
편의점 갔다 가자.
음, 우리가 탈 수 있는 건 없을까?
응.
영상이야?
어.
오겹살.
돈마호크도 있다.
아, 근데 이거, 이런 거는 생각보다 좀 별로야, 오빠.
오겹살 먹자.
응.
어, 파채 먹자. 오빠 마늘 챙겨야지. 아, 어, 왜?
이렇게 안 좋아 보여.
아, 안 좋아 보여?
쌈.
삼겹살이니까 쌈. 이거는 약간 모듬쌈 느낌이다. 아, 걔도 그러네?
상추 깻잎만?
상추 깻잎만 있는 건 없나 보다.
여기 있는데?
아, 그러네? 그거 하자, 그거 하자.
어.
어. 상태 괜찮아? 조금 괜찮은 것 같다. 어.
음.
거랑 오빠 버섯도 하나 사가자. 걔 말고 뒤에 거.
이게 낫네.
어.
기름지요?
아. 와.
그러네.
응. 맞아. 우리 옛날에 놀이동산 갔을 때도 이거 먹었었는데.
음, 맞아.
기억나? 응? 아이패드, 애플워치?
생각이 잘 안 됐나 보다.
아이고. 이제 애플워치 없어도 되니까.
이게 마지막 식사라서 더 못 먹겠다.
그러게. 아, 언니 오늘 음료를 지금 몇 잔째 먹는 거야? 드세요.